이 프로그램은 친절하고 우수한 한인 의료진이 함께하는 할리우드 장로병원 제공입니다.
암, 그 단어만 들어도 무시무시하고 두려움이 느껴지는데요. 암은 더 이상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최근 한 통계에 따르면 열 명 중 세 명은 암에 걸린다고 합니다. 암은 정복할 수는 없지만 조기 발견과 치료를 통해 충분히 완치할 수 있습니다. 암이란 몸 안의 세포가 여러 이유로 인해 유전자의 변화가 일어나면서 비정상적으로 세포가 변해 과다하게 증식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이 세포들은 주위의 조직과 장기에 침입해 이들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다른 장기로까지 퍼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암이 생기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유전적인 요인은 암마다 또 다르고 유전적인 요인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암들과 그렇지 않은 암들이 있고요. 또 연령이라든지 성별 이런 거에 따라서도 암 발생이 어, 영향을 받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환경적인 요인이라고 얘기했을 때는 우리 식생활이라든지 운동을 얼마나 하는지, 흡연, 알코올, 그리고 우리가 어, 일하는 이런 어, 작업장, 일터에서 우리가 노출되는 그런 환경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우리가 자연적으로 노출된 이런 환경 등등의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암의 종류는 매우 다양합니다. 하지만 생활하는 환경에 따라 발생하는 암의 종류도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미국과 한국에서는 어, 많이 발생하는 암의 패턴이 약간 다릅니다. 실제 미국, 어, 미국 국민들에 있어서 남성의 가장 흔한 암은 전립선암, 여성의 가장 흔한 암은 유방암 이렇게 돼 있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남성에서 가장 흔한 암이 위암, 대장암 두 가지가 굉장히 막상막하고 간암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어, 갑상선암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그 발생하는 패턴이 약간 다르고요. 특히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민 오신 지가 오래되면 될수록 미국에 있는 백인이나 흑인들의 암 발생 양상을 많이 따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유방암이나 대장암은 주로 서구암으로 알려져 있는데, 아무래도 한국에서 미국으로 오신 분들이 미국의 식생활 패턴을 쫓아가고 생활 습관을 쫓아가기 때문에 유방암이나 대장암 발생 확률이 한국에 계신 분들보다 미국으로 이민 오신 지 오래되신 분들이 훨씬 더 높습니다.
암은 발견 시기가 생존율을 크게 좌우합니다. 조기에 발견해야 완치율 또한 높아지는데요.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이미 늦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일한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암 검진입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어, 일단 유방암이 있겠고요. 그래서 유방암 검진은 어, 사십 세 이상 여성들은 해마다 mammogram, 유방 촬영술이라고 하는 그 엑스레이 찍는 것, 그리고 의사한테 가서 의사가 이렇게 촉진해보고 보고, 어, 그 검진하는 clinical exam을 매해마다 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대장 직장암. 어, 대장 직장암 같은 경우에는 보통 오십 세에 대장 내시경이나 아니면은 대장 조영술이라 그러죠. barium enema 플러스 어, 요 직장 있는 부위를 보는 그런, 어, 테스트를 아무 문제가 없으면은 십 년에 한 번씩, 그리고 만약에 검사를 했는데 폴립, 그러니까 저희 용종이라고 하는 병이죠. 그러니까 암으로 진행될 수 있는 이런 전 단계 병변인데 그런 것이 발견이 되면은 이, 삼 년 있다가 다시 한번 추적 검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어, 자궁경부암, 이십일 세부터 해마다 하거나 삼십 세, 삼십 대 이후 여성 같은 경우에 해마다 해서 세 번 정도 음성으로 나오면, 즉 암이 없다고 나오면 그때부터는 이, 삼 년에 한 번씩 하시는 것도 괜찮게 돼 있습니다. 괜찮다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제 전립선 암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전립선 암은 조기 검진을 해야 되나 아니면 하지 않아도 되나, 거기에 대해서 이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권고하는 사항은 오십 세가 되시면 의사랑 조기 검진하는 거의 장점 그리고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고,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사실, 어, 위암이랑 간암이 워낙 많으시기 때문에 그 두 가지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위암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십 세에 위 내시경을 한번 하시고 그 이후로 한 이 년마다 한 번씩 하시라고 권고되어 있는데, 왜냐면은 한국 분들한테서 위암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간암 같은 경우에도, 어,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 또 보균자, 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에 한 번씩 간 초음파, 그 다음에 에이에프피라 그래서, 어, 혈청태아 단백질이라는 것을 혈액에서 체크하도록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암 검진은 일반적으로 신체적 이상이나 증상이 없고 스스로 건강하다고 생각될 때 검사를 받는 것입니다. 암 검진, 받기 무섭다고 아니면 바쁘다고 더 이상 미룰 수만은 없습니다. 암 검진은 나와 가족을 위한 투자입니다. 위클리 건강 여기서 마칩니다.